통증엔 찾지 말고 끌까? 게보린 한 알로 스마트하게.
요니 치리노스 선수는 3경기 나서서 2승을 수확을 했습니다. 2.37의 평균 자책점, 그리고 올라올 때마다 모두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했던 요니 치리노스 선수 WHIP 1.00.
볼 카운트 유불리 관계없이 이렇게 움직임을 많이 가게 되면 투구를 한단 말이에요.
스윙 삼진으로 두 번째 아웃 카운트. 자, 지금 우려가 되는 점은 비가 좀 더 굵어지고 있다는 점인데요.
네, 네.
떨어지는 공에 스윙 삼진. 일단 뭐 흔히 이야기하는 말이죠. 똑바로 오는 공이 없다. 근데 치리노스 선수의 공은 정말 똑바로 오는 공이 단 한 개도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단 한 개도 없어요, 정말.
예.
예.
지금도 역시 몸쪽으로 꿈틀거리면서 들어오죠.
네.
원 스트라이크.
일반 변화구처럼 움직여버리고.
3구 낫아웃 상태. 볼 뒤로 살짝 흘렀고 집어들어서 1루에 아웃입니다. 추재현 3구 삼진. 낫아웃 상태에서 1루 뿌리면서 박동원 선수가 또 뒤로 살짝 흐른 공을 아웃카운트로 처리를 해줬습니다.
네. 결국은 이렇게 제대로 보고하지 못하고 뒤로 흘렀는데 후속 처리를 깔끔하게 잘 해냈어요.
예. 뒤로 빠지면서 생각보다 1루까지의 거리가 멀었을 텐데
네.
한 복판으로 박동원 포수가 미트 벌리고 있고 스윙 삼진. 살짝 가라앉는 공으로 강승호를 삼진 돌려 세웁니다. 151km의 투심인데 뭐 이 움직임이 변화구 같아요, 코.
글쎄요, 예. 그런데 저 정도가 됐는데 결국은 151km가 찍힌다는 것은 글쎄 어떨 때 보면 키로수가 너무 많이 나오는 거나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보통 150가 높게 나오면 볼이 들어가는 이게 스피드가 다르거든요.
예. 4구 바깥쪽 변화구 들어왔어요. 삼진. 투아웃.
이거는 배트를 나올 수가 없는 거죠. 딱 손에서 떨어지면 높다 이렇게 판단을 했는데 이미 내에서 높다라고 판단을 했는데 갑자기 예, 홈플레이트 근처에 와서 뚝 떨어져 버리니까 나오다 멈출 수밖에 없는 거죠, 저렇게.
<laughs> 예. 나와도 아마 들어가고 나서나 이제 배트가 돌아갔을 테고 탈삼진 4개째 기록하고 있는 요니 치리노스.
네네. 이거는 케이브 선수가 못 쳤다기보다는 치리노스 선수의 이 다양한 움직임의 승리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보여줬습니다. 투투에서 바깥쪽 스윙 삼진.
그러니까 제가 말로 하는 야구 설명드렸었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타석에서 치리노스 선수에게 쉽게 계속해서 물러나게 된다고 한다면 치리노스 선수 이닝은 점점점 늘어나고 치리노스 선수가 지치지 않는다고 한다면 이제 계속해서 어려워지는 거죠.
바깥쪽 스윙 삼진. 몸이 한 바퀴 팽그르 돈 양석환 선수였습니다. 각도 큰 변화구.
변화구 한복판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2.
이 정도면 치리노스 선수의 그 팔 높이를 봤을 때 거의 얼굴 근처에서 떨어지는 그런 느낌이 들 거예요.
3구 삼진! 스윙 삼진으로 이닝 종료. 8삼진 6개째 기록하고 있는 요니 치리노스. 5회까지 무실점 투구를 이어갑니다. 잠실입니다. 10번째 공 스윙 삼진! 자세가 무너지면서 박계범이 삼진 돌아서고 있습니다. 8삼진 7개째.
3-2에서 거의 빠른 볼처럼, 그러니까 피치 터널이 생긴 상태에서 배트를 내려고 하는 데서 뚝 떨어져 버리니까 결국은 헛스윙을 하고 말았어요. 그러나 어쨌든 결과는 아웃이 됐습니다만 투구수를 많이 가져가게 만들었다는 거.
치리노스의 109째. 투투 피치. 5구 스윙 삼진! 잘루말루! 두산의 기회. 그러나 치리노스의 포효로 6회 초 두산의 공격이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경기는 이제 6회 말 LG의 공격으로 이어지겠습니다. 잠시입니다.